오는 23일은 유네스코가 정한 세계 책의 날입니다. 책의 수도 지정을 준비 중인 인천도 4월을 도서관 주간으로 정해 다채로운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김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 연수구는 오는 13일부터 이틀간 어린이와 청소년이 참여하는 북 페스티벌을 엽니다. 어린이들에게 책 읽는 습관을 자연스럽게 심어주기 위해 놀이마당을 기획했습니다. 청학도서관은 책을 이용해 놀이터를 꾸미고 작가들이 숨어있는 책 미로방도 만들어집니다. 책이 어렵게 느껴져 독서를 멀리하는 어린이들에게 책을 친구 같은 존재로 인식시켜줄 참입니다.
책을 보다 쉽게 인형극이라든지 연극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책과 좀 더 가깝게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고자 하는 거거든요.
시각장애인들이 마음껏 독서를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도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화도진 도서관은 시각장애인이 독서를 통해 꿈을 꿀 수 있도록 인형극과 협동놀이를 선보였고, 미추홀 도서관은 테마 도서전을 개최 중입니다. 인천시는 2015년 세계 책의 날에 유네스코가 지정하는 책의 수도로 선정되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만약 책의 수도로 인천이 선정되면 유네스코와 국제출판협회 등이 인천에서 세계도서진흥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독서 콘서트 등 풍성하고 다채로운 문화행사도 인천에서 열립니다. 책의 수도 인천이 되기 위한 물밑 유치전이 활발한 가운데 인천 시민들 사이에서도 독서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경인방송 김주현입니다.